오, 잘 날아가는데? 생각보다. 배워야 되는데 지금 낚시요긴이 화장실 가가지고 지금 배울 수가 없네. 액션이나 이런 걸 좀 배워야 되는데. 한 마리만 나와라. 한 마리 잡으면 대성공이다. 진짜 오랜만에 여기 와가지고 서해 와서. 오케이. 어우, 숏 바이트 했어요. 숏 바이트. 와, 작았는데 처음으로 바이트를 느꼈어요. 오, 숏 바이트 텅 쳤어요 지금. 보셨죠? 오케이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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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드디어 쳐서 나오네요. 아, 아 근데 이, 저, 저거 밑에 있나 본데? 오, 오, 안 작은 것 같은데요? 아, 이쪽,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아이씨, 줄이 꼈어요, 저기 밑에. 잠깐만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잠깐만. <laughs> 아, 저 곤란하게 하네. 저 스티로폼 밑에 들어갔어, 고기가. 걸렸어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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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나왔다, 나왔다. 어, 나왔어. 어, 안 작은데요? 와, 크다. 와, 크다. 진짜 크다, 진짜 크다. 와, 이거 보세요. <laughs> 오, 삼자 되겠는데요? 야, 여러분 미쳤죠?
엄청 크네. 와.
삼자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삼자 돼요.
삼자 될 것 같은데요, 우럭? 삼십, 삼십. 월척입니다, 월척. 네, 우럭 삼자입니다. 야, 시트에 살짝 줬다가 가져가면 빡! 그럼 잡았죠, 이렇게? <laughs> 저 깨우쳤습니다, 이 낚시를. 이거는 중간 사이즈는 되려나 본데요? 킵인가? 어, 킵 아니에요, 이거? 이 정도면?
오, 나쁘지 않은데요?
킵, 예, 이십오 넘겠는데, 이거는? 예, 한번 볼게요. 이십삼이네요, 이십삼.